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이렇게 사연을 보내는 이유는 정말 배신감이 너무 커서 누군가에게 털어놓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예요. 저는 서른두 살 미혼으로 재작년에 남동생 장가 보낸 시누이거든요. 그런데 며칠 전에 알게 된 진실 때문에 잠도 못 자고 있어요. 제가 천사라고 생각했던 올케가 뒤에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더라고요. 일단 저희 집 이야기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걸 모르시면 지금 상황을 이해하기 어려우실 것 같아서요. 저희 아버지는 집안의 장남이에요. 할머니가 살아계실 때는 집의 절대 권력자였죠. 그런데 할머니가 정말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가부장적이고 남존여비 사상 그 자체였거든요. 제가 첫째로 태어났을 때 할머니가 얼마나 실망하셨는지 아세요? 여자애가 첫째로 나왔다고 미역국을 몽땅 엎어버리셨어요. 저희 엄마는 너무 무서워서 아이를 갓 낳은 몸으로 뛰쳐나와 숨었다고 하세요. 그때 처음으로 스스로 목숨도 끊고 싶다는 생각을 하셨대요. 더 심한 건 남동생이 태어났을 때예요. 드디어 사내를 낳았다고 하자마자 할머니가 엄마 품에 한 번도 안겨보지 못한 동생을 데리고 본가로 들어가 버리신 거예요. 엄마인데 자기 아들 얼굴을 다섯 살 때까지 제대로 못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유치원 다닐 때 그림을 그리면 엄마, 아빠, 저 이렇게 세 명만 그렸어요. 동생이 없는 줄 알았거든요. 그만큼 동생은 할머니가 키우셨어요. 아버지가 제발 그러지 말라, 우리 아들인데 왜 어머니가 데려다 키우느냐고 따져도 할머니는 끝까지 버티셨어요. 아버지가 도끼로 시골집 대문을 다 부수고 들어가도 소용없었어요. 할머니는 매일 밤 저희 엄마 욕을 그렇게 해드셨대요. 동생이 나중에 말하길 엄마가 뿔 달린 괴물인 줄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장례식장에서 엄마를 보자마자 우리 엄마구나 하고 알았다고 해요. 얼굴이 판박이처럼 똑같거든요. 이렇게 시집살이가 저희 부모님한테는 정말 큰 상처였어요. 그래서 제가 결혼하는 것도 크게 바라지 않으시고 지금까지 미혼으로 남아있는 저한테 결혼해라, 혼자 살면 외롭다, 이런 말씀 한 번도 안 하세요. 오히려 노후 준비 잘하라고 조언해 주실 정도예요. 그래서 저희 집에는 시집살이가 없어요. 시누이 입에서 시집살이 없다고 말하는 게 웃기게 들리시겠지만 부모님 두 분 다 여리신 분들이고 저런 일을 겪으셨는데 어떻게 그러겠어요. 결혼식 끝나고 부모님이 올케와 동생 앞에 앉혀놓고 앞으로 이렇게 살아라 덕담한 것 빼고는 뭐라고 말 한마디 건넨 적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올케도 그걸 알고 있어서 더 살갑게 굴고 더 잘해야겠다고 생각했다길래 정말 고맙고 기특해서 선물도 했었어요. 올케는 저희한테 거의 천사 같은 존재였거든요. 저는 성격이 무뚝뚝하고 동생은 할머니가 워낙 끼고 키워서 엄마랑 좀 대면대면해요. 그런데 올케가 부모님한테 늘 싹싹하게 먼저 같이 해주세요. 같이 가요. 하실래요? 이렇게 물어주는 거예요. 정말 우리 집 귀염둥이였어요. 재작년 사월에 결혼해서 작년 십이월에 아이도 낳았거든요. 그런데 조카 태어나고 얼마 안 돼서 올케와 동생한테서 급한 연락이 왔어요. 신혼집 보일러가 터져서 온 집안이 물바다라면서 방이 너무 춥다고 애기랑 올케가 많이 불편하다고요. 엄마가 소식 듣자마자 올케 몸 추우면 안 된다고 많이 놀라셔서 급한 대로 제가 혼자 살고 있는 집으로 불렀어요. 제 집이 좀 큰 아파트인데 올케가 와서 보더니 정말 아이처럼 우와 우와 하면서 집 구경을 하더라고요. 그 모습이 너무 예뻐서 동생한테 돈 좀 보태줘서 아파트에 살게 해줄까 고민했을 정도예요. 그렇게 며칠 같이 지내다가 오늘이 됐는데 회사에서 급하게 서류 검토만 해달라고 연락이 왔어요. 제 폰으로는 안 열리고 집 컴퓨터는 고장나서 거실에서 충전되고 있던 올케 노트북을 빌리려고 했어요. 남의 물건이니까 함부로 쓰면 안 된다는 생각에 올케한테 전화해서 사정 설명하고 허락받았어요. 올케가 흔쾌히 괜찮다고 비밀번호까지 알려주더라고요. 어디서 이렇게 착한 애가 우리 가족으로 나타났을까 감탄했죠. 노트북을 켜고 메일 확인하려고 인터넷을 클릭했는데 기본 사이트가 온라인 커뮤니티로 되어 있더라고요. 자동 로그인도 되어 있고요. 그런데 저희 집은 추석을 안 지내거든요. 앞서 말했듯이 엄마가 겪었던 시집살이가 너무 심해서 어차피 평상시에도 자주 만나는데 힘들게 음식하고 그럴 필요 있냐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랑 동생이 돈 모아서 부모님 해외여행 보내드리고 각자 하고 싶은 거 해요. 이번 추석에도 부모님은 여행 가시고 저녁에 올케랑 동생이 술 한잔 하자고 해서 자주 가는 술집에 갔어요. 술 좀 마시고 보니까 올케가 폰을 들고 내내 웃고 있더라고요. 뭐가 그렇게 즐겁냐고 물어보니까 동생이 몰라, 맨날 저러고 있어 라고 하더라고요. 올케가 말하길 자기가 그냥 인터넷에 일상적인 글을 올리는데 반응이 꽤 좋아서 그거 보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어디에 올리는 건데? 취미 활동하는 거 올리는 거야? 물어보니까 온라인 커뮤니티라고 있어요 하더니 그냥 웅얼거리고 말더라고요. 더 말하기 싫어하는 눈치인 것 같아서 더 묻지 않았어요. 그런데 오늘 눈앞에 온라인 커뮤니티를 두니까 궁금하더라고요. 처음 보는 것들이라 뭘 어떻게 하면 볼 수 있는지 한참 이것저것 누르다가 게시판을 발견했어요. 내가 쓴 글 보기가 있길래 눌러 들어가 봤는데 목록이 쭉 뜨는데 제목이 가관이더라고요. 억울합니다. 시누이가 누명을 씌웠네요. 이런 제목부터 못 배운 시부모 어떻게 하죠? 이런 제목도 있었어요. 순간 올케가 썼다는 생각을 못하고 뭐야, 뭐 이런 글이 있어 하고 눌러봤는데 올케랑 제가 나눴던 카톡 화면이 있고 자기가 만삭에 배불룩하고 날도 추운데 시누이가 자기 백화점 쇼핑한다고 부른다고 보나 마나 자기 짐꾼 시키려고 하는 모양인데 자기가 이렇게 살아야 하나 싶다고 써놨더라고요. 정말 황당했어요. 올케가 아이 낳기 전에 필요한 물품을 준비하던 때 아이 유모차가 없다길래 제가 좋은 거 해주고 싶어서 사용하는 건 올케니까 와서 산책도 할 겸 구경해라. 내가 사주겠다. 원하는 디자인이 있을 거 아니냐 하면서 백화점으로 나오라고 했거든요. 올케는 어머, 안 그러셔도 되는데 우스갯 농담을 하면서 나왔고요. 그날 저랑 백화점에서 점심도 먹고 산책하니까 올케가 이렇게 산책하니까 몸도 풀리는 것 같고 좋다. 좋은 유모차도 얻고 밥도 맛있는 거 먹고 애기도 좋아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올케가 웃는 얼굴이 예쁜데 그날은 더 예뻐 보여서 얼마나 뿌듯했는데 카톡을 보자마자 심장이 막 아프게 뛰더라고요. 참 악의적으로 편집도 해놨어요. 제가 뭐 해? 오늘 안 바쁘면 백화점으로 좀 나올 수 있나? 애기 유모차 없다며 내가 예쁜 걸로 하나 뽑아준다. 이렇게 보냈다고 치면 올케한테는 오늘 아무 일 없긴 한데 뭘 그런 걸 다 사준다고 하셔요. 사준다고 하심 저야 감사하죠. 요즘 배가 많이 차오르니까 하루가 달라요 유유 이렇게 왔거든요. 근데 캡처에는 애기 유모차 없다며 내가 예쁜 걸로 하나 뽑아준다는 말이랑 올케가 보낸 뭘 그런 걸 다 사준다고 하셔요. 이 멘트가 안 보이고 백화점으로 나와라 하는 시누이와 배가 차서 하루하루가 달라 나가기 곤란한 올케가 되어 있더라고요. 사람이 이렇게 악의적으로 일을 꾸밀 수도 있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갑자기 눈물이 막 나길래 이걸 어떻게 하나, 왜 얘가 이런 글을 썼나, 내가 부른 게 문제였나 고민이 많았어요. 엄마가 말씀하시길 원래 시집은 좋은 걸 해줘도 부담스럽고 나쁜 걸 해줘도 부담스러운 게 시집이라 더 참견하면 안 되고 더 설치면 안 된다고 하셨거든요. 제가 너무 설쳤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올케한테 뭐라고 물어봐야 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글이 있었어요. 못 배운 시부모 어떻게 하냐고 고민이라고 적은 글이었죠. 올케가 지난 시월 초에 부모님을 모시고 태국에 다녀왔거든요. 올케가 한번 모시고 싶다고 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올케 돈이 나갔어요. 당시 올케는 거의 만삭이었어요.
예정일이 십이월 말쯤이었는데 온 가족이 너무 무리하는 여행 아니냐고 안 가도 괜찮다고 했는데 자기도 추워서 어디 따뜻한 나라에 가고 싶었던 참이라고 하면서 부모님 모시고 다녀왔어요. 너무 고맙고 미안해서 제가 올케한테 백오십만 원 이체했어요. 올케는 또 왜 그런 걸 보내느냐, 자기 무시하느냐고 막 불같이 화를 내더라고요. 시부모님 여행시켜드리는데 자기가 그게 왜 돈 받을 일이냐고 하면서요. 올케가 백오십만 원 다시 이체했고 저는 또 올케한테 진하게 감동받았어요. 태국에서 올케가 부모님한테 메신저도 알려주고 하는 법도 가르쳐주면서 엄마가 사진을 보내셨는데 웃고 있는 아버지, 엄마, 올케 보면서 참 고맙고 부럽고 그렇더라고요. 나도 저렇게 좀 밝고 살가운 딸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생각이 들었어요. 무엇보다도 올케가 존경스러웠어요. 그런데 올케가 쓴 글에는 이때가 적혀 있었어요. 원래는 자기 몸 좀 데우려고 계획했던 여행인데 눈치 없이 시부모가 끼어들었다. 남편도 은근 같이 갔으면 하는 눈치라 같이 가게 됐는데 공항에서 지나가는 사람마다 말을 걸고 자리 배치하는데 이거는 뭐냐, 이거는 안 되냐, 이거 해달라 졸랐다고 써놨더라고요. 말도 안 되는 게 저희 부모님 비행기 저보다 더 많이 타셨어요. 추석이면 저랑 동생이 돈 모아서 해외여행 보내드린 게 벌써 육, 칠 년쯤 돼요. 추석 때 여행 가느라 탄 횟수만 해도 여섯 번일 거고 올케가 보내준 여행처럼 저나 동생이 여행 보내드린 거 포함하면 좋기 열두 번은 될 거예요. 짐 찾는 것도 어려워하지 않으시고 전자티켓도 뽑으시는 분인데 이거 뭐냐, 안 되냐, 해달라 졸랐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너무 서러워서 부모님한테 전화해서 물어보니 역시 아니라고 하시네요. 부모님 놀랄까봐 그냥 사진보다 생각났다. 올케 남산만 한 배를 하고서 엄마, 아버지 그렇게 호강시켜준 거 대단한 것 같다고 말하니까 엄마가 참 고마운 일이라고 늘 감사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가슴이 아팠어요. 엄마가 그렇게 감사해야 하는 올케는 인터넷에 자기 입맛대로 사람을 바꾸고 그 글을 보면 당연히 손가락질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세상에 만삭인 며느리를 자기 여행 가야 한다고 데리고 가는 사람이라니 듣는 것도 헉소리가 나는데 올케는 그 헉소리 나는 사람을 자기 시부모로 만들었네요. 올케야, 너 결혼한다고 처음 인사 왔을 때 우리 엄마 아빠가 너한테 얼마나 잘해줬니? 꼬박꼬박 존댓말 쓰고 결혼하고 나서도 너 부담스럽다고 전화 한 번 안 하신 분들이야. 네가 말했지. 자기가 많은 배려를 받고 있는 거 안다고. 그러니까 자기가 딸처럼 잘하겠다고.
내가 고맙다고 울면서 말할 때 너 뭐라고 했니? 울지 말라고, 네가 더 잘하겠다고 했지. 나는 네가 너무너무 잘해줘서 감사하다고 생각한 사람이었어. 내가 올케지만 행복하게 웃는 모습 보고 싶어서 민수랑 얘기해서 아파트 살 돈 모으고 있었다. 우리 부모님 데리고 여행 가고 온천 가고 나보다 더 딸 노릇하는 너 아파트 해주려고. 근데 너는 어떻게 했니? 어떻게 앞에서 웃고 좋은 말에 좋은 행동 보여줬으면서 뒤에서는 그럴 수가 있니? 내가 보여줬던 미소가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거짓인지 모르겠다. 민수한테는 이미 다 말했어. 오해라느니 뭐라느니 변명은 안 했으면 좋겠다. 내가 민수한테는 티 내지 말라고 했는데 민수는 너랑 이혼하고 싶다고 난리야. 욕을 할 거면 차라리 나나 내 남편을 욕하지. 왜 우리 부모님 욕은 그렇게 살벌하게 해놨니? 민수가 부모님한테 얼마나 죄송한 마음으로 지내는지 너는 제일 잘 알잖아. 내가 이걸 언제쯤 보게 될지 모르겠지만 너도 똑같은 기분 알길 바라. 내가 그렇게 신나게 써제낀 글이 널 아주 망가뜨릴 거야. 너 이런 거 보는 거 좋아하니까 어쩌면 이것도 금방 볼지도 모르겠다. 금방 봤으면 금방 본 것도 답 없고 봐놓고 모른 척하면 그것도 답 없는 거야. 솔직히 너한테 정말 실망했고 지금은 화가 많이 난다. 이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올케를 너무 믿었던 걸까요? 아니면 올케가 정말 두 얼굴을 가진 사람인 걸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 들려주세요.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의 이야기도 정말 궁금해요. 이번 사연 보시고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사연들 들려드릴게요. 정말 감사합니다.